한 명의 생명이라도 살리기 위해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숨은 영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 자리에 없다면 어떨까요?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런 위급한 상황에 근처 병원이 없을 경우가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근데 이분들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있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하루에도 몇 번씩 응급의료 전용 헬기에 몸을 싣는 사람들. 심한 외상, 심근경색이나 뇌출혈 등 골든타임이 중요한 환자들의 응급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 하늘을 나는 응급실, 닥터헬기 항공의료팀이 바로 그들입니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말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닥터 헬기를 이용해 환자들의 골든타임을 사수하는 소중한 환자들의 생명을 지키는 항공의료팀을 만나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에 위치한 한 대학병원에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권역외상센터와 대학병원이 함께 있는 것인데요.
현장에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기치 못한 사고를 당했을 때 1분 1초의 촌각을 다투는 경우 꼭 필요한 권역외상센터. 교수님이 최초로 닥터헬기를 우리나라에 도입한 배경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권역응급센터로 이송 오는 많은 중증 외상 환자들 또 중증 응급 환자들이 오다가 사망하거나 또 응급실 입구에서 사망하고 또 와서 수술을 준비하다가 사망하는 경우가 이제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취약지에 이제 병원을 세울 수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그래서 닥터헬기가 답이다. 현장에서부터 전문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우리 의료진들 또 그리고 기장님들 그리고 또 정비 항공운항 관리 하시는 분들 이 팀으로 운영되는 날아다니는 응급실의 임무를 완수하는 그런 우리 응급으로 항공팀이 되겠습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기도 전 원주시 호저면의 닥터헬기 계류장. 남들보다 부지런할 수밖에 없다는 닥터헬기 주치의 박일래 정비사의 출근 시간이 이른 것 같은데요.
일출 1시간 전에 집에서 나오고요. 지금은 뭐 겨울이니까 조금 늦게 나오는데 여름철, 한여름철에는 새벽 3시 반에 나옵니다.
닥터헬기 운영이 10년 넘는 동안 안전하게 환자를 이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박일래 정비사와 또 한 명의 정비사가 교대로 눈과 손이 바쁘게 정비를 해왔기 때문이 아닐까요?
진짜 하나하나 우리 저 점검 리스트 보면서 꼼꼼히, 그다음에 또 결함이 발생되면은 아무래도 이 출동이라든지 환자 이송하는 데 지장이 있으면 안 되니까 항공기 이상 증상 이런 거를 미연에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더 책임감 있게 어깨가 진짜 무겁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점검하고 정비하고 있습니다.
서서히 날이 밝아오고 전자장비가 많은 닥터헬기는 습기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 걱정돼 오늘 아침 비행 정비를 꼼꼼히 마친 후에야 날아오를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 5명의 기장 중 닥터헬기 운전석을 맡길 남궁청 기장 역시 출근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닥터헬기는 바로 권역외상센터로 갈 수 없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요?
아침 일찍 시동 걸어서 넘어가게 되면 그쪽 지역에 있는 민가 민원 때문에 8시 반 정도에 이륙해서 넘어가고 있습니다.
2011년 인천과 전남을 시작으로 현재 전국에 총 8대가 운행하며 국민들의 건강을 수호하고 있는 닥터헬기. 하지만 닥터헬기의 소음이 적지 않아 민원이 수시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찰나의 소리를 생명의 소리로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요?
이쯤에서 남궁천 기장의 닥터헬기 조종을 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지는데요.
닥터헬기는 우선 제대를 하고 원주하고 안동에 닥터헬기가 새로 조종사를 뽑는다는 그 공고가 떠서 지원을 해가지고 운 좋게 합격을 했고요. 지금 제가 비행시간이 한 3,500시간 정도 되고 비행 경력이 한 28년 정도 되는데 저희 원주 닥터헬기 조종사가 5명 있거든요. 그중에 제가 막내 조종사입니다.
헬기를 띄워야 하기 때문에 날씨 체크는 필수. 오늘 하늘은 평화롭게만 보이는데요. 매 순간 항공의료팀은 모두 같은 마음입니다. 오늘은 닥터헬기 출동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 말이죠. 하늘을 나는 응급실인 만큼 닥터헬기엔 인공호흡기부터 제세동기, 환자 감시장치 등 100여 종의 응급장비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지금 의료장비를 점검하는 이유는 뭔가요?
이제 아무래도 바깥에 나가기 때문에 이게 온도에 이제 민감한 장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장비들을 아침마다 점검을 해줘야 이제 출동 준비가 완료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의 경우 산간 지역이 많아 구급차 이동이 힘든 지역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 중증 외상 환자들의 골든타임을 지켜주는 것이 바로 닥터헬기. 닥터헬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신속성. 평균 운항 시속은 22km에 달합니다. 출동 접수와 함께 5분 이내로 헬기에 탑승하며 왕복 1시간 이내로 병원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결정을 바로 운항관리사가 하게 됩니다. 그만큼 항공의료팀 간의 신뢰가 중요한 것이죠.
운항관리사라고 하면 모두가 좀 생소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에 출발지, 목적지, 그리고 경유지의 기상을 파악을 하고 탑재되는 연료량을 계산을 합니다. 연료량을 계산을 해서 항공기의 무게 균형을 맞추고, 그리고 항공기의 루트도 결정을 해요. 이 모든 것을 종합을 해서 비행기가 이륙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최종 결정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 출동 지령이 떨어질 경우 마음이 어떤지도 궁금한데요.
사실 생명과 연결돼 있어서 그런 것만 계속 생각을 하면은 압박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도 운항관리사나 조종사는 환자의 상태를 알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급해지고 급해지면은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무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저희는 환자의 상태를 알면 안 됩니다.
언제 생길지 모르는 응급 환자. 그래서 1년 365일 원주 닥터헬기는 전문의 9명을 비롯해 총 23명의 항공의료팀이 교대로 닥터헬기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예, 요셉 씨. 임무요. 골프 83 정선 강원랜드 주차장이요. 예, 팀장님 저 G83 강원랜드 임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연이어서 출동 접수가 들어오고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는 응급 환자를 향해 항공의료팀의 발걸음은 바빠집니다. 닥터헬기의 역할이 현장에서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진짜 현장에서 환자를 바로 봄으로써 이런 예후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뭐 차로 간다면 사실 30분이라 봤자 원주시 안에니까 별로 큰 의미가 없잖아요. 거기도 나가면 사실 좋긴 하지만요. 근데 이제 취약지 같은 경우는 강원도 전체에서 저희 같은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있지 않은 군도 있고, 그리고 숫자가 딱 한 명이 그냥 의료원에 당직 쓰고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럼 그 사람이 그 자리를 비워서 나와서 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현장에서 이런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환자가 최대한 살려서 최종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거가 저희가 추구하는 거고 저희 목표라고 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중증 환자를 구하는 데 주어진 시간, 골든타임. 그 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닥터헬기는 날아오릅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닥터헬기 안에는 긴장감이 감돕니다.
약물 하나 재는 것도 뭐 30초 1분이 걸릴 수 있거든요. 그냥 약을 까서, 주사기를 까서 약을 까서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런 것도 미리 준비하는 경우도 있고요.
수액 같은 것도 미리 준비하고 같이 출동한 이제 응급구조사랑 시뮬레이션을 하죠.
출동했을 때와 그 환자를 태우고 이제 돌아올 때는 환자가 언제 어떻게 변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강원도 지역은 산악이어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가지고 항공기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터버런스 나는 식으로 흔들리고 겨울 같은 경우는 새가 많습니다. 특히 그 수리가에 있는 독수리나 매가 공중에서 이렇게 부딪힐 정도로 이렇게 가깝게 비행하게 됐을 때는 굉장히 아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3년 7월 도내 최초로 도입된 이후 2,358건을 운행하고 있는 닥터헬기. 강원과 충청 권역 등 의료 취약지뿐만 아니라 경기권 일부까지 포함해 중증 응급 환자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아름다운 비행은 지금 이 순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버님 여기 따끔!
헬기가 도착하자 의료진의 손놀림은 바빠집니다. 앰뷸런스 안에서도 계속 이어지는 응급처치. 생과 사를 오가는 환자의 곁을 지키는 의료진은 그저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환자가 버텨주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항공의료팀의 아름다운 비행을 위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팀워크입니다. 팀이 특히 이 헬기 운항도 그렇고 또 가서 의료진들이 이제 환자를 소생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손발이 잘 맞아야 된다고 그러죠. 그래서 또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170에 110 나옵니다.
항공의료팀 전문의가 환자 상태를 병원으로 전송하면 병원 외상센터에서는 미리 처치를 신속하게 준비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환자를 닥터헬기로 이송하는 것 자체가 매우 제한적이라 최대한 신속하게 병원으로 이송하는 것만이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것. 그렇기에 항공의료팀의 마음은 오직 한 마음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제발 다른 <laughs> 이상만 생기지 마라. 뭐 환자분이 뭐 갑자기 거기서 꼭 뭐 심장이 멎을 만한 어떤 상황이 생기면, 그러니까 혈압이 떨어지거나 뭐 그러면 헬기 안에 생각보다 뭐 되게 좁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적이거든요.
신고 접수 40여 분 만에 권역외상센터로 인계되는 환자. 골든타임이 중요한 환자들의 생명을 살리는 닥터헬기가 하늘을 나는 응급실로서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건 생명을 살린다는 사명감으로 똘똘 뭉친 영웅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요?
위기의 순간 의료진들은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제 병원 응급실에 인계하고서는 그나마 아, 잘 데려왔다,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사히 헬기가 착륙을 해서 사람들도 안 다치고 무사히 임무를 완료했을 때가 제일 큰 선물 같아요. 매 비행마다 그렇게 감사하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생과 사가 오가는 현장에서 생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들. 처음 헬기를 타고 환자를 만나러 가던 그날처럼 오늘도 의료진을 기다리는 환자를 향해 닥터헬기의 날개는 돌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 잊혀지지 않는 환자가 있다고요?
처음에 저희한테 신고가 왔을 때는, 헬기 출동 요청이 왔을 때는 의식도 있고 그냥 단순히 숨차한다. 아마도 오토바이가 미끄러지면서 오토바이 사이에 좀 껴 있었던 것 같고, 현장 도착해서 숨 너무 차시고 막 그래서 옷을 벗기고 상태 파악하는 순간에 이제 심장이 멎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초음파 확인하고 하니까 갈비뼈가 양쪽이 너무 많이 부러져서 그게 이제 폐를 찌르고 그러니까 피가 고이고 그러니까 숨을 못 쉬고 현장에서 바로 심폐소생술 하면서 흉관 삽입도 하고 그러고 뭐 기도삽관도 하고 다 했는데도 현장에서 사망선언을 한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제가 헬기를 타면서 계속 기억에 남는 분이에요.
매일같이 지독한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는 권역외상센터 항공의료팀. 이 무게가 얼마나 무거울까요? 생명을 구하기 위한 의료진들의 치열한 접전이 지금 이 순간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어놓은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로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다시 시작해.
헬리콥터라는 게 사실 좀 두려움이 많잖아요. 걱정도 되고. 근데 그런 거 없이 잘 믿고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어떤 걸 이렇게 결정하고 그래도 저와 같이 해주시는 의료진 분들이 다 협조를 잘 해주시고 자기 일들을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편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안녕하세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심근경색증으로 얼마 전 닥터헬기를 이용했던 김영근입니다. 올해 7월 초 저희 가족은 여름 성수기를 피해 조금은 이른 여름 휴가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휴가를 즐기던 어느 날 아침, 숙소에서 가슴이 먹먹함을 느꼈죠. 그 통증은 잠시 후에 사라질 것이라 생각하고 잠시 누워 있었지만 통증은 오히려 더 커져만 갔습니다. 이 통증은 일상의 아픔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게 되었고 가까운 내과로 갔지만 도착한 내과는 문이 닫혀 있었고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어진 저는 119 구급차를 타고 근처 대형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급성 심근경색. 하지만 해당 병원에서는 주말에 심장 관련 수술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근처에 다른 대형 병원을 알아봤지만 원주 세브란스 병원만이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해당 병원에는 헬기 착륙장이 없어 구급차를 타고 헬기 착륙장이 위치한 대관령으로 이동하였고 그곳에서 닥터 헬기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죽으면 어쩌나 하는 무서움과 가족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눈물이 왈칵 나왔습니다. 그러나 의료진께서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야 한다며 손을 잡아주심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짧고도 긴 닥터헬기 안에서의 긴박한 시간이 있었기에 사랑하는 가족을 다시 만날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진심으로 제 생명을 구해준 항공의료팀 의료진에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혹시 이 환자분 기억하시나요?
사실은 제일 안 좋은 분들이 기억에 많이 남고요. 그리고 가끔은 이제 되게 안 좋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퇴원하셨다고 연락을 받거나 하면은 또 기억이 또 남고요. 나중에 기억이 나는 거죠, 이제. 아, 그때 그분이 그래도 잘 치료받고 갔구나. 예. 사실 저희가 이제 응급실에서 퇴원하는 경우가 진짜 좋아서 집에 가거나 아니면 사망하시는 경우라서, 사망하시는 경우 그런 우리가 응급실에서 뭔가 더 발전해서 이런 사망률을 줄일 수 있는 건 없을까라는 걸 고민할 수 있는 숙제를 주신 것 같아요, 저희에게. 과제죠, 그러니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저희 응급구조사 자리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노력을 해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런 게 되게 어렵고 끊이지 않는 그런 숙제인 것 같습니다.
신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일을 하면서. 제 결정에 지금까지 잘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앞으로도 더 신뢰 갈 수 있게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조금 시끄러운 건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행사를 오가는 분들이 탑승하고 계시니까 조금만 더 이해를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뒤에 있는 의료진부터 제가 먼저 살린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고요. 닥터헬기가 시작한 지 10년 좀 넘었는데 앞으로 20년, 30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환자를 살리고 가장 넓은 지역에서 가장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한 팀으로 계속 나갔으면 합니다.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감사합니다.
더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 오늘도 항공의료팀 의료진들의 아름다운 비행은 계속됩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세상의 모든 항공의료팀 다 같이 사랑합니다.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어놓은 선을.